얼마 전에 몇 분이 십일조에 대해 이런 문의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십일조는 고정지출을 뺀 후에 해야 합니까? 아니면 빼기 전에 해야 합니까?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에 대해 관심이 많고 또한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에게는 십일조를 세전에 내든 세후에 내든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말입니다. 왜요? 마치 내 자녀가 나에게 알사탕을 하나를 주느냐 두 개를 주느냐로 그 사랑을 평가하지 않듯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세전의 십일조든 세후의 십일조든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중요한 것은 십일조의 액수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자연 만물을 통해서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결국 모든 것은 하나님의 창조하신 자연 만물을 사용하여 수익을 얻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이 십일조를 통해 보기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이번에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자연 만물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십일조를 통해 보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세전에 십일조를 내느냐 세후에 십일조를 내느냐는 것은 그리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사람이기에 여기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에는 이해를 돕기 위해 세전에 십일조를 내야 하는지 세후에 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십일조를 세전에 내야 한다고 생각하신 분도 있고 세후에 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여기서 이런 십일조에 대해 어떻게 내야 하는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드린다면 기본적으로 십일조는 세후에 내시면 됩니다. 모든 것을 제하고 나의 순수익에서 십일조를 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느냐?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은 십일조 액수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십일조 액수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에 보면 한 과부가 고작 2,000원도 안 되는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릴 때 예수님이 이 과부가 누구보다 많이 냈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때 예수님이 이 과부를 통해 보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헌금의 액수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재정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명확한 믿음이 있다면 십일조를 세전에 내든 세후에 내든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굳이 내가 다른 사람의 십일조를 대신 낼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자영업을 하거나 사업을 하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 사업장에 수입과 지출이 있을 것입니다. 이때 지출 중에는 직원의 월급이 있을 수도 있고 임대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세후에 십일조를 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느냐? 그것은 내가 직원에게 월급을 줄 때 이미 그 월급 안에 직원이 낼 십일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임대비를 낼 때 임대인이 내야 할 십일조가 이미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재정을 받은 사람이 십일조를 내느냐 마느냐는 그 사람이 결정할 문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내가 지출을 할 때 이미 그 지출 안에는 상대방이 낼 십일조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내가 또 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원하는 마음으로 세전의 십일조를 드린다면 그 마음과 태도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일조를 고정비를 빼기 전에 내야 하느냐 뺀 후에 내야 하느냐 궁금하다면 고정비를 다 뺀 후에 나에게 들어오는 순수익 중에서 십일조를 드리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십일조 액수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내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게는 우리의 중심이 내가 얻은 수익에 있는지 아니면 자연 만물을 통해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께 있는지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것을 십일조를 통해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십일조를 통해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라는 믿음을 보일 때 하나님은 이 믿음의 통로를 통해 우리의 필요를 책임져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의 포도나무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우리 십일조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또 여기서 알아야 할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오래전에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왜 하나님은 십일조 하는 사람들에게만 이런 축복의 말씀을 주십니까? 이건 너무 조건적이지 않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이런 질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부터는 왜 하나님이 십일조를 축복의 조건으로 말씀하시는지 그 이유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알려면 먼저 알아야 하는 하나님의 속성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시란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공평하고 공정하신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시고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공평하고 공정하신 공의 하나님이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공의 하나님의 모습이 십일조에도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십일조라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은 심은 대로 갚아주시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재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공급자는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과 함께 십일조를 심을 때 공의의 하나님이 그 심은 대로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십일조를 했을 때 복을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자녀가 잘못되면 우리는 염려하게 됩니다. 반면 자녀가 부모를 걱정시키지 않고 잘 자란다면 기쁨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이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동일하게 우리를 보시며 염려하시기도 하시고 기뻐하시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언제 하나님이 염려하시느냐? 우리는 이것을 신명기 8장을 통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염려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에게 은금이 많아질 때, 물질이 풍부해질 때 하나님을 잃어버릴까 염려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인간이 어떤 존재입니까? 인간은 내 통장이나 지갑에 재정이 있을 때 안심을 느끼는 존재들입니다. 재물과 물질이 풍족해질 때 쉽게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인간의 속성을 너무도 잘 아시기에 쉽게 재정의 축복이나 물질의 축복을 붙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내 중심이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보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은 염려하지 않고 풍성하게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내 중심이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 바로 십일조를 통해 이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수익의 10분의 1은 결코 적은 것이 아닙니다. 이 수익을 얻기 위해 어떤 때는 모멸감을 참아야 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뼈가 으스러지도록 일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수익에는 나의 피땀이 스며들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귀한 수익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쉬울까요? 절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재정이 부족한 상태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재정의 10분의 1을 십일조를 내지 않는다면 여러 가지 일들을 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린다면 여기에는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우리는 이것을 통해 그 사람의 마음이 재물에 있지 않고 하나님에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중심이 재물에 있다면 십일조를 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십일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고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십일조가 내 중심이 재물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믿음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믿음의 통로에 축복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십일조에 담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은 십일조가 이제 폐하여졌다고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십일조가 폐하여졌다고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십일조가 마음에 들지 않으십니까? 부담스럽습니까? 아깝습니까? 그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왜냐하면 십일조와 구원과는 전혀 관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십일조는 내 마음의 중심이 어디 있느냐를 하나님께 보일 수 있는 중요한 도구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